무지개 얘기하고 포용 화합 얘기했더니 그럼 잡탕 하자는 거냐 이렇게 또 얘기할 것 같아요. 그럼 푸른색을 상징으로 해서 이제 집권한 세력이긴 한데 다른 색깔들을 막다 받아들여가지고 그 무지개 색깔 다 섞으면 검은색 되는 거 아시죠? 그렇게 만들겠다는 건 아니고 각자 의 특색들을 다 유지하되 우리 구성원 모두가 푸른색을 선택했을 때 가진 기대 또 우리가 해야 될 원리와 원칙 가치 이걸 잃어보지는 않습니다. 그 일부 언론에서 세상에 뭐 그 보수에만 자리 다 주면은 그러면 그 집권할 때 도움 주는 사람은 뭐냐 이런 이상한 기사도 막 쓰고 그러던데 뭐다 주긴 뭘다 줘요. 이 중에 국무위원 중에 우리 송 장관님? <laughs> 시약시장님또 또 있나? 뭐 약간 있겠지. 예, 중간쯤 예, 그런 억지가 아니고 그러니까 대체적이 주류적 입장 예, 이건 다 유지를 하고 예, 근본적인 가치와 원칙 기준으다 유지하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. 그게 훼손되지 않는 범위에서는 넓게, 인재도 넓게, 운동장도 넓게 이렇게 써야 된다. 그런 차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잡탕을 만들자는 건 아니고 조화로운 오색 빛깔 무지개를 만들자 파란색 중심에 그런 얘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